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예배 순서 가운데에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때에 어떻게 하여야 하는가? 그냥 예물만 드리면 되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드릴 때에 믿음의 고백을 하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면 그 땅에서 얻은 땅의 소산물을 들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와 같이 드리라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남자들은 3대 절기를 지켜야 됩니다. 첫 번째가 무엇이죠? 유월절. 유월절은 뭐죠? 구원에 대한 감사. 두 번째는 맥추절, 칠칠절이라고 그러잖아요. 첫 수확을 한 후에 곡식의 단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감사를 드리는 절기가 되고, 초막절 또는 장막절이라 부르는 것은 한 해의 수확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감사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그 땅에서 얻은 땅의 소산물을 광주리에 들고 하나님께서 이름을 두신 거룩한 곳으로 나아가게 되면 그곳에 누가 있느냐 하면 제사장이 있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서 그것을 제사장 앞에 놓으며 뭐라고 말한다고요? 내가 가나안 땅에 이르렀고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는 젖과 꿀이 흐르나이다. 이 땅에서 얻은 것을 다시 하나님께 드리려 왔나이다 라는 고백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애굽 땅에서 종되었을 때 우리가 고통과 압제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구원을 얻게 됨으로 인하여 이와 같은 풍요로움을 누리게 되었다는 감사의 고백과 함께 그리고 그 주신 것으로 나만 배불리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 물질을 나누어 주어야 하고, 또 무슨 고백을 하여야 하느냐 하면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풍요로움을 엉뚱한 데 쓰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왔는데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10의 1을 드리게 됩니다. 그러면 얼마가 남죠? 10의 9가 남게 되면 10의 9는 내 마음대로 쓰면 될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잘못된 곳에 쓰면 되지 잘못된 곳에 쓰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14절의 말씀 보게 되니까 내가 애곡하는 날에 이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고 부정한 몸으로 이를 떼어두지 아니하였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이를 쓰지 아니하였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이를 쓰지 아니하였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것을 거룩하게 쓰라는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죽은 자 우상 숭배하는 데 가서 쓰게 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나머지 10의 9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라는 겁니다. 10의 1은 하나님의 거고 10의 9는 내 것이기 때문에 내가 내 마음대로 쓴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돈 가지고 엄한 데 가서 게임을 한다든가 도박을 한다든가 이상한 걸 사 먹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15절에 가서 복 위에 복을 달라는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같이 읽습니다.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연초부터 연말까지 그 땅을 지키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는데 그 위에 복을 더해 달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게 되면 복 위에 복을 받게 되는 거지요. 그렇죠? 자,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셨는데 왜 달래느냐라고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무엇을 어떻게 얼마만큼을 주셨는지를 가져온 자가 드리는 예물을 통하여 다시 확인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 드리는 예물을 보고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심으로 인하여 그 사람은 더욱더 부자가 되고 풍요로운 물질을 누리며 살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그 속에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봉헌 기도를 통하여 이 말씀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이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렇죠? 드린 자의 손길을 살펴주시고 부족한 자에게 채워주시고 많이 드린 자에게 더 많은 복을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영광과 뜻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죠? 하나님의 것을 얻은 자가 자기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주변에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물질을 쓰고 있음을 확인하고 있지요. 자, 이 말씀을 어디서 우리가 확인하느냐 하면 누가복음 6장 35절로 갑니다. 누가복음 6장 35절의 말씀. 자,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35절 같이 읽어 내려갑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구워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게 되면, 자, 손가락을 끼시고 오늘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가게 되면 16절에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그 도를, 규례를 지켜 행하라. 그러면 18절 시작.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였느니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배로운 백성으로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 말씀이 오늘 누가복음 6장 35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지킬 때에. 그래서 아들은 누구를 닮지요? 아버지를 닮잖아요. 그래서 36절 시작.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우리 아버지가 부자잖아요. 그렇죠? 아버지가 부자니까 나는 뭐가 돼요? 부자예요? 가난한 자예요? 부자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데 있어서 나의 꾀로 나의 요령으로 그 돈을 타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고 그에게 필요한 것을 미리 채워주시잖아요. 이것을 육체의 아버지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하늘 아버지에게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아버지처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37절 시작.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38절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으로 도로 받을 것이니라. 신명기 26장에서 어떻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에게 준 것을 가지고 너 혼자만 잘 먹고 잘 살지 말고 주변 사람을 돌아보라. 그 말씀 주셨죠? 그대로 행하는 자에게 그 헤아림으로 그대로 주신다라는 겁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주시는데 어떻게 주신다고요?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옛날 사람들은 그렇게 부자가 되지 못해서 쌀을 하루하루를 샀어요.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면 이제 쌀을 사러 가게 되면 작은 되 큰 되 말로 팔았었어요. 그래서 쌀을 놓고 그 위에 싹 이렇게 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단골에게는 이 위에 것을 옆으로 제거할 때에 끝까지 가지 않고 조금 남겨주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말하면 덤이라고 그러죠. 그렇게 주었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어떻게 주시겠다고요? 후이 대어 누르고 그냥 그 그릇에 놓고 발로 꽉꽉 밟아서, 빈 공간이 없게 꽉꽉 바르고 또 후이 대어 주고 또 흔들어서, 여러분 자루나 이런 그릇에 쌀을 담았을 때 쌀이 꽉꽉 들어가라고 많이 들어가라고 그 그릇을 흔들잖아요. 빈 공간이 없이. 그렇죠? 하나님이 그렇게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시면. 그리고 어떻게 주신다고요? 안겨주신대요. 내 품에 안겨주신대요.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이 복을 요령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아들이 되었으면 아버지의 그 자비하심을 따라 자비를 베푸는 자가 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풍요로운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는 백성을 하나님께서 나의 보배로운 백성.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얻은 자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다. 왜 부를 수 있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양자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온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죠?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안에서 구원을 얻게 됨으로 인하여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얻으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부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버지가 됨으로 인하여 그 아들의 형편을 살펴주시고 복을 내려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 붙잡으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